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캠핑카 미국여행 집시가족입니다. 저희 가족은 캠핑 카라반에서 생활하며 미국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집시가족 채널에서는 여러분에게 미국 캠핑카 여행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작년 8월부터 애리조나를 시작으로 4개월 동안 유타, 아이다호, 와이오밍, 몬태나, 워싱턴, 오레건을 지나 캘리포니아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에 도착했을 때쯤 세 번째 아이가 생겼다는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옐로스톤의 의미를 담아 노랑이라는 태명을 지어주고 조금 더 여유 있는 여행을 하며 첫 번째 캠핑 카라반 미국 여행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계획했던 여행을 끝낸 뒤 캘리포니아에 정착하였고 출산 준비를 계획하였습니다. 2021년도 5월 5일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병원에서 셋째 다온이를 출산하였고, 지금까지 정신없이 육아하며 지내다 보니 벌써 2021년 11월이 되었습니다. 먼저 미국 집시가족 유튜브 채널을 봐주시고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 가족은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팜스프링스 캠핑장에 머물고 있으며 이제부터 다시 영상을 꾸준히 올릴 예정이며 4개월 동안 하였던 여행 영상과 정보를 정리하여 구독자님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한동안 올리진 않았지만 카카오톡 그룹방을 통해 계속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카카오톡 그룹방에 들어오시면 캠핑카 구입, 캠핑카 렌트, 캠핑카 생활, 캠핑카 여행, 캠핑카 장비 등 캠핑카에 관련된 모든 것을 저와 회원님들을 통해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직 카카오톡 그룹방이 어떤 건지 모르고 계시다면 아래 더 보기를 클릭하셔서 카카오톡 그룹방 링크를 누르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2021이며 선착순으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구독자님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리만족 캠핑카 미국여행 집시 가족이었습니다. 미국 집시 가족과 함께 여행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